그게 수리가 나면 배 탈 수 있는 겁니다. 보통 우리가 수출신고 수리는요, 이거는 뭐 실무적인 얘기긴 한데 금방 나요. 우리나라는 또 수출을 또 지원하는 국가고 수입신고 수리보다 수출신고 수리가 훨씬 빨라요. 거의 대부분 자동 수리가 나고요. 어, 내가 수출신고하면 거의 오 분 안에 수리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이제 랜덤으로 검사가 걸린다든가 하면 오래 걸려요. 수리까지. 그러니까 좀 미리 하는 게 좋아요. 아시겠죠? 어쨌든 이렇게 돼요. 자, 이거 베이스 깔고 자 볼게요. 우리 회사에 있었어요. 물품이. 얘 내국 물품이에요? 외국 물품이에요? 당연히 내국 물품이겠죠. 자, 수출 신고했어요. 아직도 내국 물품입니다. 근데 얘가 지금 인천항으로 이동하는 중에 올림픽대로에서 갑자기 수리가 났어요. 길바닥에서. 외국 물품인 애가, 아 미안, 내국 물품이었던 애가 이 수출신고 수리를 원인으로 해서 이걸 계기로 해서 자격이 바뀝니다. 뭘로? 외국 물품으로. 이거 되게 특이한 거예요. 생각해봐요. 이 물품이 지금 내가 신발을 수출할 건데 이 신발이 외국 땅 밟아본 적 있어요? 없죠. 근데 수출신고가 수리가 나면 외국 물품으로 자격이 바뀐다니까. 그래서 이렇게 수출신고 수리난 애들 있죠? 다시 집에 가져가는 거 될까요? 유턴 안 돼. 응, 얘는 배에 실어야 됩니다. 그래서 수출 얘기도 나중에 좀 할 거예요. 자, 그래서 요것도 어, 수출 신고 수리된 거라고 얘기하고 있죠. 교재 보셔도 돼요. 교재하고 똑같아요. 동그라미 이 번에 수출 신고가 수리가 됐다면 그건 외국 물품이야. 반대, 그럼 수출 신고가 수리 전이라면 아직 자격 안 바뀐 거예요. 내국 물품입니다. 그래서 자, 관세법에서 자주 장난을 치는 게 뭐냐면 수입 신고하고 수입 신고 수리는 달라요. 시점이. 수출도 마찬가지야. 수출 신고하고 그 다음에 세관장이 오케이 사인을 내리는 수출 신고 수리는 달라요. 근데 자꾸 뭘 객관식에서 장난을 치겠어요. 수입신고 수리가 기준인데 이걸 수입신고로 바꿔놔. 그러니까 뭐 수입신고 수리일로부터 며칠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걸 수입신고 일부터 이런 식으로 바꿔놓고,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만약에 얘가 수리가 빠졌어. 수입신고 전의 것 이런 식으로 나오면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. 물론 수입신고 전이면 아직은 외국 물품인 건 맞죠. 그치? 그럼 여기서 이 얘기 해볼게요. 수입신고 된 이후라면 외국 물품이야, 내국 물품이야? 아직도 외국 물품인 거예요. 수리가 나야 내국 물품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수입신고라는 이 시점과 수입신고 수리라는 이 시점은 다른 겁니다. 수출도 마찬가지고. 아시겠죠? 어. 수출 신고가 수리가 돼야 외국 물품이 되는 거지. 수출 신고가 된 물품이 외국 물품이에요?
아니란 얘기야. 아시겠죠? 수출 신고까지만 돼 있으면 아직은 뭐다? 내국 물품이다. 응, 아직은. 그거 이제 조심하시고. 음, 됐어요. 우리 동그라미 일 번에 괄호 볼 거예요. 자, 동그라미 일 번에 괄호 보시면 교재에서 보셔도 돼요. 외국 선박이 공해에서 잡은 수산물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 음. 자, 일단 얘에 대한 어, 물품에 대한 판단을 좀 해볼게요. 이거랑 같이 비교해서 볼게 내국 물품의 동그라미 이 번이에요. 우리나라 선박이 공해에서 잡은 거. 그쵸? 그럼 결론부터 얘기하면 공해가 어디예요? 공해. 비어있는 바다, 주인 없는 바다, 영해 말고. 영해에 들어가면 난리 나고 남의 영해에 들어가면 총 맞지. 그쵸? 어, 중국에서 자꾸 그걸 그거 하, 했잖아. 우리 서해안 들어와가지고 꽃게, 맛있는 꽃게 다 잡아가고. 그쵸? 그건 말이 안 되고요. 남의 영해에 들어가려면 그 국가의 정부 허가를 받아야 돼요. 우리나라 원양어선 가요. 러시아 영해에 들어가요. 명태 거기서 잡아와요. 우리나라, 우리나라에서 명태가 안 잡히거든.